안녕하세요, 니리드입니다. 이번 돌연변이는 안개 속 표류기 맵의 처치로봇 전쟁이라는 돌연변이원인데 크리스마스 때 나왔던 돌연변이원이었죠. 파괴로봇, 무적인데 일정 마리수를 처치할 때까지 전장에서 사라지지 않습니다. 대신 그때는 오십 마리였고 이번에는 숫자가 너프가 됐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새로 나온 돌연변이원 침묵의 순간. 영웅이 죽을 때 주변, 주변 적, 그러니까 아군 유닛들에게 침묵을 거는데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무빙을 제외한 모든 command가 봉인이 됩니다.
대군주를 더 생성.
그러니까 공격도 안 되고 스킬도 못 쓰는데
정글에 잘 오셨습니다, 사령관님. 재미와 자극을 좋아하셨으면 좋겠네요.
움직일 수는 있어요.
테라진에 오래 노출되면 둘 다 경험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공포의 하위 호환이라면 하위 호환인데 상위 호환, 상위 호환은 애초 아니고
<laughs> 믿으셔도 됩니다. 그런데 저 밖에서 누군가가 제 로봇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제 연구를 망치고 있다고요.
특성이 다르기 때문에
로봇을 좀 지켜주십시오.
대군주가 더 광물이 모자랍니다.
같다고 볼 수도 있고 하위 호환이 아니라고 볼 수도 있어요.
광물이 필요합니다.
특정 몇몇에게는 하위 호환이라기에는 좀 애매한 감이 있을 겁니다. 일단은 boosting을 빨리 채웁시다. 하나 정도 깔아주고 이쪽으로 지나오니까 깔아주면 좋겠죠. 그 다음에 바로 바퀴벌레, 벌레 소굴 찍어주고 한 마리 보내서 가시촉수 만들 준비해주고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대군주를 더
가스 땡기고 촉수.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일단은 테크를 빨리 올립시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확실히 자가라가 멀티 활성화는 되게 빠르죠. 정확하게는 멀티에 있는 바위를 파괴하는 속도는 제일 빠르죠. 디피에스가 높아서.
간헐천이 곧 활성화될 것 같군요. 제 로봇 하나가 곧 간헐천으로 출발할 겁니다.
프로토스네요.
적 프로토스 발견.
어, 확실히 파괴력 증가하니까 좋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놈들이 제 로봇을 산산조각 내고 있습니다. 제발요. 저걸 나중에 제 손으로 수습하긴 정말 싫다고요.
무적이기 때문에 저글링 같은 걸 맞춰줘야 됩니다.
사령관님, 준비하십시오. 첫 번째 로봇을 보낼 테니 꼭 지켜주십시오. 제가 제일 아끼는 녀석이거든요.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 게 감지됩니다. 테라진이 정말 갖고 싶은가 봅니다. 적이 제 로봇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음,
사령관님, 제발 적들 좀 미리미리 상대해 주시면 안 됩니까?
파괴전차 하나 더 오죠.
대군주를 생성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 둥지탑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대군주가 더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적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몰려들었습니다. 빨리 그쪽으로 가십시오. 채취 로봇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 무사히 도착할 때까지 계속 지켜주셔야 됩니다.
공업 눌러주고, 그 다음에 유인해서
좋은 소식입니다, 사령관님. 로봇이 테라진을 갖고 왔습니다.
진화시키고,
아, 저한텐 <laughs> 좋은 소식이죠.
처음 파괴 로봇이 나왔을 때 데미지가 아마 무식하게 셌던 걸로 기억하는데
간헐천이 곧 더 활성화될 겁니다. 어떻게 하냐고 묻지 마세요. 전 그냥 <laughs> 알 수 있으니까요.
지금은 조금 다르죠? 해처리 하나 더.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다수의 독성 둥지 준비 완료. 배치해야.
저런 식으로 파괴됩니다. 뭐야, 오 킬짜리도 침묵을 거네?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아,
로봇 나가신다! <laughs> 왜요? 재밌잖아요. <laughs> 배시르님은 이 농담할 때마다 웃으시던데.
생산되자마자 하이브 속도는 올려주고요.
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군요. 과학에 대한 존중이라곤 눈곱만큼도 없는 녀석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변형 완료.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이 적들의 아침 식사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이런 거는 소용없죠.
다수의 독성 둥지 새로 가동. 뮤탈리스크.
로봇들이 기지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바깥은 무법천지입니다.
거대 괴수 진화 중.
What the...
하늘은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이 녀석을 먹어버렸네.
적대적 생물체 접근 중. 공격에 대비해야 함.
대군주를 생성해야 합니다.
우후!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티타임을 가져볼까요?
아니,
<laughs> 테라진의 티 말이죠.
전투 중입니다.
아, 가스는 정상적으로 먹고 있고,
진화 완료.
아, 이제 필요한 테라진의 절반 좀 못되게 모았군요. 로봇을 더 보내야 할 것 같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진화 완료.
음, 조만간 간헐천이 더 열릴 것 같군요. 아, 벨시르님은 항상 필요한 걸 갖다 주시지요.
그러면 저희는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이건 용납할 수 없습니다. 적이 벨시르의 원시 생물에게서 테라진을 뽑아가고 있습니다.
저걸 먹으러 갑시다.
막아야 합니다. 아님 마시든가요. 아, 사령관님 선택입니다. 꼭 해야만 하는 건 아니지만 제가 말씀드린 그 벨시르 원시 생물을 구출할 생각이 있으시면 서두르시는 게 좋을 겁니다.
끌고 오고.
에너지가 없습니다.
What? 아, 잘못 눌렀다.
로봇들이 이제 출발할 거라고 하는군요. 하지만 출발 안 할지도 모릅니다. <laughs> 저 말썽꾸러기들 전에도 거짓말한 적이 있거든요.
그 다음에 업그레이드 위주로 돌려줍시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저기 로봇 쪽으로 움직이는 게 탐지됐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거대 개수도 채워주는 게 좋긴 해요.
구하셨군요. 벨시르님이 감사를 전하십니다, 사령관님.
음, 지원 갑시다.
아, 아, 제 말은 아, 아 제가 감사합니다. 아, 그렇죠. 아, 제가 감사해야죠. <laughs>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파괴전차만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최대한 맡기고
다수의 독성 둥지 사용 가능. 활용해야 함.
나머지는 그냥 돌진해서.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응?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하, no no.
진화 완료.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끌고 오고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로봇들이 집으로 돌아옵니다. 저 아이들은 무방비 상태의 양떼와 같습니다. 오, 수많은 늑대들이 호시탐탐 기회를 엿보고 있지요.
이런 거는 끌고 와주는 게 좋죠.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다수의 독성 둥지 준비 완료.
아하.
배치해야 함.
Nope.
내 로봇이 공격받는다네. 내 로봇이 공격받아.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공격 못하게 만들어주고
유! 하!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내기는 제가 이긴 것 같네요, 벨시라님.
요거 먼저 부수고 저걸 부숴야 침묵 걸려도 별 소용이 없겠죠. 지상 위주로 오니까 음... 수호군주를 좀 뽑읍시다.
동맹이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로봇이 왔다네. 로봇이 왔다네. 빠빠라빠뿌. 제 테라진 뭔가 탱크는 벌써 반이나 찬 걸까요?
최대한 뒤쪽에서
아님 아직 반밖에 안 찬 걸까요? 야하! 탱크가 가득 찼다니 할 필요도 없는 고민이겠죠? 제가 무슨 말 하려는지 아시나요? 예? 간헐천이 더 열린다는 거 아니냐고요?
예.
예! 제 머릿속에서 나가십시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파괴전차는 저기서 처리하게 놔두고
다수의 독성 둥지 준비 완료.
에헤.
배치해야 함.
적당히 뺍시다. 이거 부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중입니다.
거대 괴수. 다수의 독성 둥지 사용 가능. 거대
<laughs> 제 로봇들이 왜 이렇게 테라진 노래를 부르는지. <laughs> 녀석들이 하도 보채서 지금 내보냅니다.
파괴 로봇이 이제 갈수록 많이 나오, 나오니까 웬만하면 기지를 빨리 밀어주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밀러 갑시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 이거 큰일 났네요. 아, 저기 제 로봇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로봇에 포탑을 더 많이 장착했어야 하는데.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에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다수의 독성 둥지 준비 완료. 배치해야 함.
제거해주고 yes.
동맹이
네, 제 로봇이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마무시한 공격을요.
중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그냥 저거를 막고
영원히 가동되도록 만들었지만 망가지고 있는 게 뭘까요? 음, 제 로봇이지 뭡니까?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좋습니다. 로봇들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 <laughs> 아, 전, 아, 저 테라진이 필요합니다, 사령관님. <clears throat> 제 실험에 필요하거든요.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다수의 독성 둥지
저거는 처리를 도와주고요. 싹 제거해줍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별 의미가 없는데?
아, 녀석들이 벨시르 원시생물을 또 한 마리 가두어 놓은 것 같습니다.
한 마리씩 끌고 와서 기지 최대한 정리해주고,
사령관님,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아시죠? 벨시르 원시생물은 테라진을 다 잃으면 죽을 겁니다. 그러니 너무 늦지 않게 구해주십시오. 양심이 있으시다면 말이죠.
저거는 처치 로봇밖에 없죠? 그러면 무시하고
아이고, 내 새끼, 어서 와라. 힘들었지? <laughs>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뺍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파괴 로봇은 최대한 무시하고 드론 받쳐줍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원래는 적당히 드론 같이 뽑아주는 게 좋아요.
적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은폐 유닛이 감지된 탐지를 사용해야 함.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보십시오, 사령관님. 로봇입니다. 어, <laughs> 제 로봇이군요. 오, 어이구, 테라진 갖고 왔어. 오, 이 테라진을 보십시오. 다 제 겁니다. <laughs> 이제 조금만 더 모으면 됩니다, 사령관님.
에헤.
<laughs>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드론 받쳐주고요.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이 간헐천들이 마지막입니다.
진화가
마지막으로 남은 녀석들이죠.
뮤탈 좀 더 뽑고.
<gasps> 이 넓디 넓은 우주에 외롭게 남은
음, 이거 업그레이드를 아직도 안 했었네요.
동맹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근데 너 왜 나를 자꾸 따라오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건물이 몇 개 안 남아서 나오는 타이밍이 좀 거슬리죠?
진화가 완료.
빨리 정리해줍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뮤탈 더 변태하지 말고, 니들도 당연히 변태하면 안 되고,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정리하고 드론 받치러 보내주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서 나오니까 이거 빨리 먼저 부수고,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부수면 이제 여기선 파괴전차 안 나옵니다.
로봇 떠납니다. 언제 저렇게 자랐는지.
저거는 막았고, 기지 부수면 이제 더 이상 안 나와요.
아빠가 사랑해!
원래는 좀 더 빨리 해야 파괴 로봇이 안 나오기 때문에 손해를 좀 덜 봅니다.
솔직히 전 저 원시생물들이 돌아다니는 걸 오늘 처음 봤습니다. 어디에서 온 걸까요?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 이 나쁜 놈들이 다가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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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쟤들이 누구랬죠?
무시하고 보냅니다. 일단은
일벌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이 녀석들이
완료되었습니다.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제발, 제발, 제발 부탁입니다. 놈들이 제 물건을 파괴하지 못하게 막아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병력은 쌓일 대로 쌓여서 별 의미 없죠, 이제 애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응, 아니야. 아, 저 건물 하나 지었네. 저 건물이 없어서 별로 안 나오긴 안 나와요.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애매한걸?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저기요, 잠깐만요. 아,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합니다. 사령관님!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파괴됐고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별동대만 보내서 저거 부숩니다. 야, 니들이 가라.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아, 내 말이 다 저기서 나오네. 양심 안녕하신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 못하게만 만들어주면 되겠죠.
집으로 오너라 내 아이들아.
동맹이
님들?
사령관님이 너희를 지켜줄 거란다.
아니 프로브님?
저기요, 잠깐만요.
양심 어디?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합니다. 사령관님! 아, 안 돼, 안 돼. 이 괴물들아. 내 로봇은 안 된다고. 이제 로봇을 더 잃어서는 안 됩니다, 사령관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물 부수고 끝났죠. 그러면 저기 건물 왜 남아있지? 뭐 남아있는 거지? 넥서스 지었나? 나머지는 사실 전차를 안 노리기 때문에 이 다음은 거의 의미 없어요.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넥서스죠? Probe 어디 살아있는 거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 겁나 세네.
좋은 아침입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이 적들의 아침 식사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Probe 어디서, 어디 살아있는 거지? 개 짜증나게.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개 짜증나게 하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재생 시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병력을 치료하겠습니다.
끝났죠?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좋았어. 이제 이 연구를 마무리 짓고 이 망할 행성을 떠날 수 있어.
한 명이 로봇을 전담을 해줘야 되는데 멀티태스킹이 좋아야 됩니다.
<laughs> 아, 아, 아 죄송합니다, 벨시르님.
그 외에는 건물만 빨리 밀어주면 사실 상관없는데 이렇게 조금 세기 시작하면 악착같이 지어서 막기가 좀 어려워요.
<laughs> 본심이 아니었어요.